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AI 관련해서 이제 개발자의 미래 비전, 이제 개발자는 사라질 것이다 등등 여러 가지 좀 무서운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잖아요. 그런 거에서 이미 앤트로픽 얘기는 이제 많이 했으니까 이제 다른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의 댓글을 읽고 말씀을 드릴게요. 다메오와 젠님이 100% 대체는 아니지만 예전 같으면 10명 뽑을 거 한두 명 뽑는 건 사실임. 영상에서 학교 어쩌저쩌고 하시는데 이미 네카라 SDS급 메이저 SI 기업에서도 퇴사자 메꾸는 수준으로만 뽑고 있음. 극단적으로 몇백 명 뽑던 곳이 지금은 한 자릿수만 뽑고 뽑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 항상 어떤 근거로 저런 말씀을 하시지? 이게 되게 궁금하거든요. 그 이유는 제가 이제 팩트 체크를 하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영상도 결국 부트캠프로 먹고 사는 사람 입장에서 AI로 개발자가 끝나지 않았다고 주장해야 하기 때문에 올린 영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뭐 교육기관 하는 이 사람 입장에서 그럴 수밖에 없는 거고, 어쨌든 그걸 떠나서 저는 그런 게 있어요. 만약에 이게 진짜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뽑고 그래서 학생들을 취업시키기 힘든 상황이다라고 하면 저는 교육을 안 할 거예요. 못하지. 왜냐면은 내 고객들인 학생들이 취업을 못하는데 그 시장에 어떻게 사이코패스나 이런 정신 반사회적 인격장애도 아닌데 어떻게 그런 분야에 계속 있습니까? 저는 결과를 책임지는 입장에서 진짜 그렇게 된다면 정말 크리티컬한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한테 그렇게 할 자신 없고요. 근데 어쨌든 제가 팩트 체크를 하면서 상황을 진짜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분이 주장하신 거 잘 보세요. 10명 뽑을 거 한두 명 뽑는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극단적으로는 몇백 명 뽑던 곳이 거의 한 자릿수밖에 안 뽑는, 이렇게 한다고 주장을 하세요. 근데 이런 분들이 종종 계세요. 그래서 이거 내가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팩트 체크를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제 팩트 체크 들어갑니다. 우리나라에는 소프트웨어 정책 연구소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개발자 관련 설문, 국가 소프트웨어 정책 싱크탱크라고 말할 정도로 이런 소프트웨어 관련된 통계나 임금 또는 고용 규모 뭐 이런 것들을 조사해서 통계를 올려주는 사이트예요. 그래서 이 곳만 보더라도 한국 소프트웨어 산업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어느 정도 리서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를 기반으로 해서, 이런 공신력 있는 사이트를 기반으로 해서 AI에게 통계를 내도록 시켜봤습니다. 자, 이것만 봐도 딱 그냥 끝나는데요. 2018년도랑 2021년도를 본다면 30대 개발자, 경력자들이겠죠, 주로. 경력자들의 고용 추이는 18.3만 명, 그 다음에 2021년도 코로나 최고 정점에 있을 때, 코로나 때 제일 많이 뽑았죠. 이때는 신입 개발자 제일 많이 뽑았어요, 2021년도에. 근데 경력자는 2018년도 하반기보다 좀 덜 뽑았죠. 16만 명 뽑았다가 2024년도, 그러니까 1년 3개월 정도 전쯤입니다. 이때만 해도 21만 명으로 갑자기 경력자는 팍 늘었어요. 5만 명이 늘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역대 최대 기록을 찍었어요.
그리고 20대 개발자 신입 개발자는 9,000명이 감소하기 시작하면서 신입 개발자에 대한 수요가 많이 줄어들었다는 거죠. 그 어느 곳에도 10분의 1로 줄었다라는 얘기가 없어요. 지금 좀 통계를 좀 더 보면 신입 채용이 2022년도에 비해서 16% 정도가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10명 뽑을 거 신입 채용은 8명밖에 안 뽑는다는 거지. 넉넉하게 봐서. 경력 채용은 16.1% 정도가 늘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냥 더 많이 뽑는다고요. 100명 뽑을 거를 116명 뽑는다고 지금은. 그러면 이런 얘기하면 또 2025년 통계는 왜 안 갖고 오세요 이러는데 이게 통계를 어떤 식으로 만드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셔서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저도 2025년 자료, 아니 당장 내일까지 그 쌓인 자료를 보면 좋겠지. 근데 이제 이런 사이트들은 조사해서 올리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2025년도 자료는 조만간 올라올 거예요. 그렇게 되면 제가 다시 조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항상 이렇게 좀 많은 분들이 믿고자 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자꾸 급제동을 걸고 이렇게 자꾸 AI 때문에 다 망해야 되는데, 그래서 개발자 다 망해서 개발자 다 사라져야 되는데 이런 얘기해서 죄송한데 오히려 경력 개발자는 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자체적인 그 통계를 내죠. 작년 이맘때쯤에 AI 때문에 또 개발자 사라진다 막 이렇게 했을 때 제가 개발자 많이 늘었는데요. 제가 이 AI 관련해서 영상 마지막 찍을 때가 아까 이거 잡코리아 이렇게 같이 찍을 때가 한 4, 5개월 전 될 거예요. 4, 5개월 전에 한 7,000건 뽑았는데 지금 8,900건 됐어요. 하나도 안 줄었어요. 자바도 3,000건 언저리거든요, 일반적으로. 아이고, 잘못 썼다. 근데 자바 치면 3,500건. 여전히 많이 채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파이썬도 2,000건 내외인데 보통 이 안에서 왔다 갔다 하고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안드로이드 명가잖아요, 저희가. 안드로이드 개발 졸라 잘하는데 나름대로 졸라 잘하는 편인데 근데 중요한 건 여기에서도 제가 맨날 보죠. 근데 800건에서 한 1,000건 내외거든요, 보통. 근데 1,100건이니까 나쁘지 않고 iOS는 한 2, 300건 내외였거든요, 항상. 그러니까 이게 좀 줄어든 곳들이 있겠죠, 어딘가에? 어딘가 있겠지. 그런데 지금 통계적으로 봤을 때 경력자는 더 늘었죠. 신입들 안 뽑고. 근데 이 얘기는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도 이제 믿고 싶지 않은 분들은 안 믿으시더라고. 그래서 이제 10분, 도대체 개발자 고용이 10분의 1이 됐다는 건 어디서 나온 통계인 거죠?
난 그게 되게 미스테리한 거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거야, 어디서. 음. 좀 출처 좀 알려주세요. 제가 이런 댓글 볼 때마다 출처 좀 알려주시겠어요? 이렇게 항상 말씀드리거든요. 그런데 알려주시는 분들이 없어. 그러니까 10분의 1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거야. 근데 제가 이 얘기는 많이 했어요. 근데 개발자는 다른 직업에 비해서 그런 게 있어요. 제가 이제 뭐 <clears throat> 제가 옛날에 보안회사로 병역특례할 때 이직을 했을 때 그때 한 고소 직전에 일을 처리해 준 적이 있는데 한 10개월 정도? 10개월 정도 대기업, 그때 뭐 고객사가 현대증권인가 이랬어. 어마어마한 그룹이잖아요. 우리나라 최고로 꼽는 그런 그룹 중에 하나인데 현대그룹이니까. 근데 거기서 고소 직전까지 간 게 있었어요. 그 보안회사 제품 관련해서. 그래 가지고 너무 이렇게 갔는데 막 소리 지르시고 막 그러는 거야. 나 처음에 거기 회사를 갔는데. 근데 이제 그게 한 10개월 정도 이쪽에서 유지보수 해준다고 버그 고쳐준다고 했는데 못 고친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다른 회사에 있을 때 글로 이직을 했을 때 저한테 딱 왔는데 한 3일인가? 3일인가 4일 만에 다 고쳤어요, 제가. 10개월 동안 못 고친 걸. 그러니까 <clears throat> 자랑하려는 게 아니고 이쪽은 개발자가 그분도 대리급이셨거든요. 그분은 대리급이고 저는 그때 한 과장급이었는데 이게 뭐 급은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 급은 중요하진 않은데 그냥 이쪽은 그게 심해요. 개발자가 20명 있다고 해서 못하는 사람들 20명 모아봤자 아예 건드리지도 못하는 영역이 있고요. 근데 뭐 개발자 똘똘한 사람 한두 두 명만 딱 있는데 그 사람들이 건드릴 수 있는 영역이 되게 깊이 있게 공부를 했다라고 하면 거기서 레벨 차이가 확 나는 분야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많은 분들이 공감하는 얘기를 저는 1년 전, 2년 전부터 예전부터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옛날에 제가 그 경험을 기반으로 해서 팀노바 팀원들 커리큘럼을 만들고 이렇게 수업을 하고 난 다음에 그때도 그랬어요. 똘똘한 한 명이 돼야 된다. 왜냐면 어설프게 해봤자 이쪽에서는 대체되기 쉽다. 그 당시에도 업무 자동화는 AI가 아니더라도 업무 자동화 기술은 계속 발전하고 있는 중이라서 사실 되게 못하면은 되게 서럽기도 하고 고용도 잘 안 되고 그 사람들한테 내 어떤 원하는 바도 이제 요구하기도 힘든 시장이었거든요. 그때 그 당시도 똑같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잘해야 된다. 어설프게 하면은 이렇게 된다. 되게 힘들어진다라고 얘기를 많이 했죠. 그리고 학습 민첩성 얘기하면서 이것저것 많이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12년 전부터 얘기를 했었고 그 결과가 지금처럼 취업이 잘 되는 팀노바가 나온 거죠. 그러니까 저는 제가 취업을 시키면서 이거를 일주일에 한 번씩 맨날 쳐본다니까요. 되게 정신병이에요, 이게. 저만의 정신병인데 이거를 안 치면 불안해서 한 번씩 안 쳐보면 안 돼요, 제가. <clears throat> 근데 수요가 똑같아요. 자바 오래 보신 분들 알죠? 제가 1년 전에 제 영상 오래 보신 분들 알겠지만 1년 전에 자바 쳤을 때 한 3,500건 내외였어요.
AI는 15,000건까지 갔었는데 그거는 알고리즘을 약간 꼬인 것 같았고, 그 다음에 알고리즘을 수정하고 나온 수요는 작년 때쯤에 AI 검색했을 때 한 4,000건 나왔었다가 그러다가 15,000건으로 갑자기 폭발적으로 증가했다가 알고리즘이 일정 수준에서 또 이렇게 바뀌었는지 갑자기 7,000건으로 팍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7,000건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많이 뽑는 자바의 3,500건보다 훨씬 많은 거잖아. 지금 9,000건이면 AI는 진짜 미친 거예요. 엄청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수요가 경력자들 중심으로 많이 늘고 있는데 도대체 10분의 1은 어디서 나온 건지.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안 하실 거면 혼자 하지 마세요. 괜히 열심히 하시는 분들까지 왜곡된 통계나 통계도 없잖아. 그 관련 근거도 없고 왜곡된 주장, 내가 그렇게 느꼈음, 카더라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시면 되게 위험하죠. 근데 이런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지금 개발자 지금 10분의 1밖에 안 됐는데 너는 지금 교육기관 하면서 애들 돈이나 빨아먹는다 막 이런 식의 얘기를 하면서 되게 제 제자들을 그냥 내가 돈을 뽑아 먹기 위해서, 물론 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내가 교육을 하는데 교육하는데 학원비 받는 게 잘못된 거예요? 그런 게 아니지. 근데 내가 얘네들을 악의 구렁텅이로 몰아넣고 마치 되게 못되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묘사하는 거는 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오히려 잘하는 사람들 수는 늘고 있고, 작년에 우리 풀타임으로 가는 친구들은 5,500에서 6,000 사이로 다 갔고요. 풀타임 아니고 학교 병행하는 친구 같은 경우는 그래도 팀노바 이제 기본 한 5,000 이상으로 가는 5,000 정도는 갔고요. 학교 다니면서 연봉 5,000 받는 애들 몇 명이나 된다고. 물론 그 친구가 성실해서 잘해서 잘 된 거지만 학교 다니면서 병행하는 게 쉬운 줄 아세요? 엄청 어렵고 잘해야만 가능한 거거든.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잘 갔어. 다 잘 갔어. 그러니까 잘 보내고 있고 보낼 자신이 있으니까 하는 거겠지. 왜냐면 저도 사람이고 제가 아무리 교육을 잘하고 아무리 좋은 결과가 나오고 그런다고 해도 저도 사람이고 시장에 수요가 없는데 내가 없는 수요를 만들 수가 없는 거니까 이런 거를 병적으로 12년 동안 본 거죠. 저는 그렇게 그냥 아무 근거도 없고 어떤 아무 통계도 없는 얘기들을 쉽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업계에 있으면서 제가 느낀 거, 그리고 제가 결과 우리나라에서 제가 거의 완전 왕초보 개발자들을 보내는 걸로는 최고 연봉으로 다 보내기도 했고 <clears throat> 제일 잘한다고 자부하는 입장에서 제가 하는 말이 틀리면 많은 분들이 좌절하고 힘든 걸 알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면 제 주장을 굉장히 견고하게 많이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MBTI가 INTP 계열인 사람들이 있거든요. 좀 저랑 비슷한 계열의 사람들은 다 아시겠지만 방구석에서 머릿속에서 시뮬레이션 돌리는 게 겁나 많아요. 그래서 저는 또 AI를 AI 잘 쓰는 게 세상을 더 잘 살 수 있다고 사람들이 얘기하잖아요. 근데 저는 겁나 AI를 잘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왜냐면 이런 망상들 있죠. 궁금증 이런 거를 AI로 일단 한번 돌려보고 관련 출처 들어가 보고 이런 재미로 사는 사람이라서 하루에 그래도 AI 최소, 진짜 오늘 너무 바빠서 못 한다고 해도 한 2시간 이상은 쓰는 것 같고 평균 6시간 이상 쓰는 것 같은데, 나 뭐 쓸데없는 것까지 다 물어보거든요. 근데 얘네 hallucination 현상을 그래서 많이 봐요. 그래서 그 2차, 2차, 그러니까 중요한 정보 같은 거 2, 3차 정도로 보는 거죠. 그래서 방금같이 소프트웨어 정책연구소의 사이트를 아예 지정을 하고 이거를 제미나이한테 던져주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도 많이 하거든요. 오히려 출처를 명확히 하고 이렇게 가는 경우를 더 선호하죠. 아니면은 제미나이가 얘기해 주거나 챗GPT가 얘기해 준 거를 역으로 다시 사이트를 내가 한 번 더 구다보고 뭐 이런 거를 되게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아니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이 망하길 바라는 분들, 소프트웨어 남들이 소프트웨어 개발하면 안 되는 분들, 어 그런 분들이 요즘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개발자 저 그분들한테 항상 추천드리는 게 절대 개발자 하지 마시고 이제 1년 뒤, 뭐 1년 뒤든 뭐 10년 뒤든 여러분들이 개발 안 해도 알아서 모든 사람들이 개발자가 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 될 거니까 절대 공부하지 마세요. 저희는 좀 열심히 하겠습니다. 왜냐면 통계에는 거짓말하지 않거든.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